서울대, 카이스트, 포항공대, 연세대, 고려대. 이 프로그램을 기반으로 최상위권 대학에 합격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프로그램이었을까요? 그 프로젝트의 이름은 디지털 융합설계 프로젝트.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틱톡, 인스타, 유튜브, AI. 우린 하루 종일 디지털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시간을 보내는 이 디지털 세상은 누가 만들고 누가 설계하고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코딩으로, 어떤 사람은 디자인으로, 어떤 사람은 사회문제 분석과 정책 제안으로 사람들이 마음을 움직이는 콘텐츠를 만들어 세상을 바꿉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아이디어만으로 누군가의 일상을 바꾸고 세상을 조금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드는 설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디지털 융합 설계 프로젝트는 디지털을 소비하는 사용자에서 설계자로 당신을 끌어올리는 1년간의 팀 프로젝트입니다. 분야는 4가지, 스타트업, AI, 지역사회, 시민공간. 요약하면 사람들의 삶을 바꾸는 디지털 아이디어를 직접 설계하고 실행해보는 프로젝트입니다. 혹시 지금 나는 문과인데, 나는 화학 전공을 하고 싶은데 이 프로젝트는 나랑 상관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사실 이 프로젝트는 디지털과는 다소 거리가 있어 보이는 생명과학, 화학뿐만 아니라 인문계 전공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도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화학의 경우 아두이노 센서를 활용한 실험 설계 자동화 및 시뮬레이션 구현 등을 프로젝트 활동으로 진행할 수 있어요. 다른 학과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연결이 가능한지 다음 영상에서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장점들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프로젝트에 신청해 선발된 팀에게는 활동 예산이 지원됩니다. 하지만 신청을 미처 못했거나 선발되지 않았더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얻은 인사이트와 팁들은 여러분이 학교 활동 곳곳에 접목할 수 있고 앞으로 그 방법도 안내할 예정입니다. 아이디어가 있다면 누구나 함께 성장할 수 있어요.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저에게 너무 도움이 되는 활동인 것 같기는 한데 이미 하는 활동들도 너무 많고 공부도 해야 하는데 죄송하지만 바빠서 못할 것 같아요. 이런 고민 정말 이해됩니다. 여러분은 매일 촘촘한 시간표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잠깐 이렇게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나에게 도움이 되는 활동에 참여하기 위해 바쁜 시간을 쪼개서 참여하고자 하는 열정을 기른다면 그게 바로 진짜 성장의 시작이 아닐까요? 이 프로젝트는 매일매일 오래 시간을 쓰는 활동이 아닙니다. 핵심은 짧은 시간이라도 몰입을 해서 내가 해보고 싶은 일을 직접 기획해보고 작은 결과를 만들어보는 경험입니다.
공부 시간, 학원보다 더 중요한 건 여러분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또한 이 프로젝트는 탐구, 산출물, 영상 제작까지 전 과정을 스스로 기획하고 완성합니다. 우수팀은 전교생 앞에서 발표하게 되며 이런 차별화된 경험은 주요 대학 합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실제로 이 활동에 참여했던 학생들 중에는 앞서 말씀드린 최상위 대학을 비롯해 인서울 중상위권 대학에 합격한 사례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쯤에서 정말 이 활동 하나로 서울대 갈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떠오를 수 있겠죠. 맞아요. 이 영상만 보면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 없도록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이 활동 하나만으로 합격하는 건 아닙니다. 다만 실제 합격한 친구들은 이 활동을 자신의 생활기록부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축으로 삼았고 과세특, 동아리, 자율활동, 독서, 진로까지 모든 영역과 연결되는 이야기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 구조화가 바로 입학사정관이 주목하게 된 핵심 이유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활동이 아니라 삶의 경험을 하나의 이야기로 설계하는 뼈대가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활동은 이미 전국 곳곳에서 선생님들의 열정을 바탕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저도 그 흐름에 함께 하면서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학생 여러분이 더 몰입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엔 바로 여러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뭘 어떻게 활동해야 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 이 채널에서 하나씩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체적 사례, 아이디어 기획, 혁신적 사고를 위한 인사이트 등 여러분이 삶을 설계하는 콘텐츠까지도 다룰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전하고 싶었던 핵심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 이 프로젝트는 전공이나 성적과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기회라는 것. 둘째, 내가 몰입할 수 있는 주제를 찾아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이 활동의 매력 포인트라는 것. 셋째, 그렇게 만들어진 경험이 입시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 전체에서도 강력한 자산이 된다는 점. 넷째, 바쁘더라도 시간을 쪼개서 참여할 수 있는 열정을 기를 수 있다는 점. 여기에 더해 이 채널에서 얻은 모든 팁들은 여러분이 학교 활동에도 자연스럽게 접목시킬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필요한 건 특별한 조건도 완벽한 계획도 아닙니다. 한번 해보자 라는 마음만 있으면 여러분도 충분히 설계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만의 방식으로 깊이 있게 입학사정관의 눈길을 끌고 기억에 남을 수 있는 활동으로 만드는 방법, 그걸 이 채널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두시면 잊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주제를 선정하는 방법과 구체적인 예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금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된 아이디어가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세상을 바꾼 혁신적인 사업가 일론 머스크는 말했습니다.